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와 생명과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LB 생명과학, 자, HLB부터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HLB는 일단은 지금, 자, 연속적인 두 개의 캔들이었죠. 음봉이었죠. 윗꼬리 음봉, 윗꼬리 음봉이 나오고 나서 5일선에서 딱 지지받고 튕겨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차트를 확대를 해봤을 때, 자, 저가인 45,050원을 찍고 밑꼬리가 나오면서 장 막판까지 들어올리면서 밑꼬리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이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누군가는 장 끝날 때까지 사면서 끝까지 올려줬다, 끝까지 샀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HLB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종가가 14,300원인데 저가인 13,850원에서 누군가는 이 가격대가 싸다고 생각을 해서 장 막판까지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끊임없이 매수를 하면서 밑꼬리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고요. 자, 일단은 화살표도 떴고 정말 괜찮은 흐름이고, 일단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어제 말씀드렸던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돌파하는 이후에 당분간 여기서 횡보를 해주면서 쏘아 올리는, 여기 매물대는 두껍지가 않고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하면 여기 가격대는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더 스무스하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제압을 해야 될 가장 센 녀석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 산입니다. LB도 마찬가지로 이 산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산이기 때문에 여기만 넘어선다고 하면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고, 지금 추세는 얘가 여기를, LB가 여기를 장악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를 살리면서 가는 모습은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거의 뭐 돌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얘가 꺾여가지고 내려가는 흐름이 아니죠. 상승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나오면서 돌파하면서 여기서 윗꼬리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윗꼬리가 나오면 당분간 또 이런 식으로 또 흘러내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돌파하고 안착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한 번에 스무스하게 호재를 터뜨리면서 이런 식으로 가고, 다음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떠서 가는 게, 갭으로 상승하면서 가는 게 가장 강한 흐름이죠. 지금 뭐 이렇게 미리 김칫국 마시면은 부정타기 때문에 일단은 가야 될 길을 잘 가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밑꼬리가 나오면서 매수세가 붙었지만 거래량이 다소 아쉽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HLB 해석이고요. HLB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죠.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고 화살표도 떴지만은 거래량이 다소 부족했다. 하지만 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좋기 때문에 LB생명이 먼저 치고 가면서 LB도 따라갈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우리 동생의 매수 흐름이, 매매 동향이 좋기 때문에 동생의 흐름을 일단은 유념해서 지켜보자. 그리고 화살표도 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상으로 주식 소림사 LB와 생명과학 딱 핵심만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림사 분석 영상을 참고하신 분들은 올바르게 정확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고요. 멤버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유튜브 멤버십 가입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